단국대가 T 원 합친 거예요? 단국대
네, 승리 인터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원 팀, 우승한 디원 팀의 팀장님과 피오지인 종유 선수님 한번 모셔봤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세요. 아, 네, 일단 정말 승리 축하드립니다. 아, 두 분이 정말 그 예선전에서는 사실 디원 팀이 이 대 일이었어요. 근데 오히려 여기서는 압승을 거두는 모습을 보였는데 혹시 승리 소감이 어떻게 되시는지 팀장님 먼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예선전 때 이제 일억 버리는 게 좀 있어서 사실 결승에서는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서포 선수, 원딜 선수, 여기 있는 정글, top 모두 제 역할 잘 해준 덕분에 가볍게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네, 자신, 이렇게 자신감이 돋보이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다음은 종유 선수 한번 승리 소감 들어볼 텐데요.
어, 우선 예선할 때는 상대팀도 약간 상체 위주로 게임을 해서 같이 상체 위주의 게임을 하다 보니까 조금 어려웠었는데 상대팀이 아무래도 bottom 위주의 게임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거기서 이제 갈려서 게임 굴리기가 더 쉬웠던 것 같고 그래서 무난하게 이겼던 것 같아요.
아, 전략 면에서 굉장히 차이점을 보였던 것 같은데 오히려 상체 위주로 굴렸던 디원이 우세를 가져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종유님께 한번 질문을 드려보고 싶은데요. 모드에서의 첫 경기가 티원전이시잖아요. 긴장이 되게 많이 되셨을 것 같은데 유관중 경기로 진행되셨던 만큼 좀 더 긴장이 되셨을 것 같아요. 혹시 긴장을 해소하시는 방법이 따로 있으셨을까요?
어, 일단은 처음에 왔을 때 좀 저희 팀원도 사실 실물을 처음 본 거여서 좀 많이 어색했는데 규민이가 분위기도 풀어주고 우영이가 저한테 말도 많이 걸어주고 해서 좀 긴장이 풀렸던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서로 처음 보는, <laughs> 경기장에서 처음 보는데도 또 팀장님의 리더십이 잘 보였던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사실 두 분이 부스에서 처음 경기를 해보신 거잖아요. 티원 카페 앤 아레나에 대해서 혹시 알고 계셨나요?
어, 티원 원래 팬이어가지고 알고는 있었는데 제가 여기서 게임 할 줄은 솔직히 상상도 못했고 좋은 경험 해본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세계적인 명문 구단인 티원 아레나에서 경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또 영광스러운 자리였고, 또 아까 전에 이제 경기 전에 페이커 선수 지나가는 옆모습 살짝 봤는데 그 기운 잘 받아서 또 일일 페이커로 활동 <laughs> 해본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조금 trash talk가 살짝 섞인 듯한 인터뷰를 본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사실 경기 전부터 되게 디원 팀의 경우에 자신만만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경기에서도 그런 모습들이 상당히 보였, 보였던 것 같습니다. 특히 종유 선수님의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갱킹 방어를 또 해주시는 것도 그렇고 한타에서도 계속 이렇게 원딜러 분을 잡아내는 모습, 또 몸을 갈아타면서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셨는데 솔로 랭크 기준으로는 또 비에고를 많이 활용하시는 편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번 대회를 위해서 따로 연습하시는 시간을 가지신 걸까요?
어, 우선 솔랭에서는 원래 제가 거의 에이피 정글만 해가지고 탈리아나 엘리스나 이런 걸 했는데 아무래도 규민이가 이제 미드 메이지를 잘해가지고 이제 미드 정글 게임을 하는데 같이 에이피 에이피면 조금 유리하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서 에이디 중에 좀 연습을 했고요. 그래서 하루 날 잡고 비에고 한 다섯 판 했던 것 같아요. 그때 솔랭으로만. 그래서 또 규민이가 뽑기로 또 비에고 할 수 있게 만들어줘가지고 비에고 세 판 한 것 같습니다.
아까 뽑기를 할 때 환호하는 이유가 따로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신의 손을 가진 팀장님, 그리고 <laughs> 팀장님에 대한 믿음이 이런 결과를 낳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근데 팀 내 오더가 또 되게 인상적이었던 것 같은데요. 팀 내 오더를 담당했던 선수가 누구신지 한번 여쭤볼 수 있을까요? 규민 주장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종유 정글 그리고 미드가 주된 오더를 맡아서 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럼 두 명이서 오더했을 때 또 오더가 갈리거나 하는 상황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손발이 아주 잘 맞아서 그래도 원하는 게 다 비슷비슷하니까 잘 맞춰서 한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두, 두 명의 오더가 정말 일원화가 돼서 오더가 갈리는 상황은 없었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 사실 저희가 좀 특이한 룰로 경기를 진행했던 만큼 팀원들이 좀 챔프를 안 써보신 분들이 좀 많았을 것 같아요. 이런 점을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top분이시죠. 성훈님 거의 탱커 위주의 플레이를 하시는 분인데 이번에 마지막에 케넨이 걸려서 이제 마지막에 유튜브로 어떻게 해야 되나 검색도 해보고 뭐 옆에서 스킬 이렇게 써라 이렇게 해라 좀 알려준 덕분에 그래도 충분히 제 역할 해낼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번 경기를 위해서 유튜브 강의까지 챙겨보는 모습 정말 멋있습니다. 앞으로는 티원 e스포츠 아카데미와 함께 또 이렇게 실력을 키워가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저희가 수고한 팀원들에게 또 한마디씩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 또 팀장님의 말 한번 들어보지 않을 수 없겠죠?
이제 예선 전부터 경매가 끝난 뒤부터 바로 제가 이제 어떻게 할까, 뭐 조합 어떻게 짤까, 뭐 전략을 어떻게 할까 계속 괴롭혔거든요, 팀들을. 이렇게 하자, 이때까지 모여가지고 연습해보자, 얘기해보자. 많이 준비 기간도 길지 않고 빡빡한 일정이었는데 저를 믿고 따라와준 팀원들 덕분에 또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팀원들 모두 감사합니다.
아, 박수가 또 이런 있어야 되는 순간인 것 같습니다.
네, 팀장님의 훈훈한 인터뷰 마쳤고요. 또 스페셜한 게 하나 숨겨져 있다고 하는데 두 분이 세리머니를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아, 세리머니, 제가 얼핏 듣기로는 슬램덩크에 관련된 세리머니라고 하는데 한번 보실까요? 박수 한번 쳐보겠습니다.
얘가 강백호입니다. 야, 들어간다.
재미난 세리머니까지 준비해주신 우리 디원 팀 한번 만나봤습니다. 다시 한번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그럼 바로 이제 시상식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네, 시상식은 이제 오늘 아쉽게 패배를 거머쥐었지만 열심히 싸워준 우리 뉴진스 티투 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네, 뉴진스 티투 팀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면서 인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우승팀인 우리 디원 팀 만나볼 텐데요. 디원 팀 선수분들도 한번 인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원 팀 선수들 나와주세요. 네, 오늘 인상적인 플레이를 보여주셨던 디원 팀입니다. 마지막으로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어, 우선 오늘 시상식을 진행할, 진행할 분을 저희가 좀 소개를 해볼 텐데 레이든 코치님께서 피오디 선수에게 먼저 선물을 이렇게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레이든 코치님 나와주세요. 네, 오늘 굉장히 또 레이든 코치님께서 해설을 열심히 해주셨어요. 굉장히 멋진 모습이었던 것 같은데 레이든 코치님께서 피오지 한번 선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티원 e스포츠 아카데미 코치 라덴 레이든. 네, 원래 라덴입니다. 네, 헷갈려들 많이 하세요. 네, 라덴이라고 하고요. 강병화 간다 라고 뭐 바로 시상하면 되나요? 뭐 어쨌든 제가 이번에 이번에 여기 단국대학교 M.O.D.E 맞죠? 모드랑 이 프로젝트를 하는데 제가 좀 시작을 같이 하게 됐었어요. 뭔가 이쪽 티원 카페 아레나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지금까지 좀 공식 방송이나 최대한 좀 형식이 갖춰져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한테만 이런 이제 부스를 제공하거나 이랬었는데 뭔가 좀 더 오픈된 좀 개방형으로 좀 더 쓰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마침 제안이 와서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했는데 너무 성황리에 잘 돼서 기쁜 것 같습니다. 바로 피오지 그러면 말씀드릴게요. 뭐 사실 다들 어느 정도 직감은 하고 계시겠지만 오늘 비에고 선수, 네, 비에고 선수, 비에고로 실제로 pentakill까지 기록하신, 네, 아, 네, 나오세요, 나오세요, 네, 네, 피오지로 선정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아, 이쪽. 뭐 일단 제가 피오지로 선정한 가장 큰 이유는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뭐 게임 팀이 좀 컨셉이 확실하게 좀 정해져 있었잖아요. 근데 일단 정글러로서 말씀하신 것처럼 오브젝트 컨트롤이랑 전령이랑 뭔가 게임을 굴리시는 방법에 대해서 어, 뭔가 확실히 알고 계시더라고요. 혹시 연습 많이 하셨나요?
어 약간 규민이가 메인 오더를 해줘가지고 사실 좀 편한 게 있었고, 네, 그리고 약간 저희가 다 전령 첫 전령을 먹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팔 분에 맞춰서 규민이가 집탐을 확실히 잡거나 미드 푸시를 딱 해줘가지고 오브젝트 컨트롤은 쉬웠던 것 같고, 그리고 세 판 다 제가 미드 채굴로 좀 고열을 많이 빨았어요.
이렇게 훈훈한 모습으로. 네, 네, 네네, 음, 네네,
사실 어떻게 보면 거의 뭐 세 판 다 한 삼백오십 원에서 사백 원씩 먹은 것 같은데 또 그걸 기반으로 좀 쉽게 굴릴 수 있지 않았나.
네네, 네네. 그래서 뭐 마지막 pentakill까지 하는 모습 보면서 어쨌든 피오지로 선정했고, 일단 게임 내내 전반적으로 일단 너무 잘 굴리시더라고요. 일단 상대팀을 너무 잘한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상대팀 확실히 bottom 쪽을 많이 파는 거를 알고 계시고 그에 대한 대처 쪽으로 좀 게임 더 잘 굴릴 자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뭐
네, 그럼 레이든 코치님께서 피오지 상품인 유니폼 자켓, 올해 유니폼 자켓입니다. 증정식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커 선수님 이름이 마킹되어 있는 자켓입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그럼 종유 선수님을 뒤이어서 이제 우승팀인 디원팀 또 레이드 코치님께서 선물 증정해 보실 텐데요. 디원팀 나눠, 나와주세요. 네, 디원팀에게는 저희가 티원 후드티를 우승 상품으로 증정합니다. 종유님은 두 개나 가져가시네요. <laughs> 네, 레이든 코치님께서 지금 티원 후드티를 이렇게 증정하고 계시는 모습입니다. 티원 후드티 정말 예쁘게 나왔으니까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다음은 이제 오늘 아쉽게도 우승을 거머쥐지 못했지만 여태까지 열심히 싸웠던 티투팀 한번 모셔볼 텐데요. 티투팀에게는 티원, 티원에서 나온 저희 머그컵이 증정이 됩니다. 네, 티투팀 한번 시상식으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티투팀 나와주세요.
네, 레이든 코치님께서 지금 티원 머그컵을 증정하고 계시고요. 정말 고생 많았던 티투 팀에게도 어, 끝난 후 박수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시상식에 함께 참여해주셨던 우리 레이든 코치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또 상품이 좀 남았죠. 현장 관객분들에게, 끝까지 남아주신 현장 관객분들에게 증정이 되는 머들러입니다. 머들러는 지금 제우스 선수와 오너 선수님 머들러가 남은 상태고요. 나머지 이제 승부 예측을 통해서 저희가 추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형규 캐스터님과 함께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네, 지금 뉴진스의 티투 팀이 굉장히 많은 투표를 받았었는데 오히려 지금 디원 팀 분들은 역배였네요. <laughs> 자,
네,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많이 올라가죠.
자, 그러면 저희가 번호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번 불러보시겠어요?
네. 음,
음,
삼십일 번 있으실까요? 삼십일 번? 삼십일 번 없으신가요? 네, 삼십일 번 없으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네.
이십육 번 있으실까요? 어, 이십육 번 있으시네요. 아, 네. 이십육 번 관객분들의, 관객분에게는 제우스 선수 머들러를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정말 마지막 상품 하나 남았는데 번호를 제가 하나 불러보도록 할게요. 어, 오 번 계신가요?
오, 오 번, 오 번, 네, 오 번 관객 계시네요.
어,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저희 머들러 마지막 한 장 증정해드릴게요.
오너 선수.
네, 그럼 또 티투 팀 응원해주신 분들에게 또 상품을 안 드릴 수 없겠죠. 저희가 마스크가 이렇게 남아있습니다. 자, 마스크. 마스크 한번 증정해보도록 할 텐데.
한 번에 불러서 한 다섯 분 드릴까요?
네, 다섯 분 무더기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 로또 뽑는 심정으로. 자, 첫 번째 삼십구 번. 없으신가요? 삼십구 번 없으시면 이십일 번? 어, 이십일 번 있으시네요.
어, 네.
네, 마스크 증정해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십칠 번. 십칠 번 있으실까요? 어, 십칠 번 있습니다.
어, 네.
네, 마스크 증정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십삼 번. 이십삼 번 있으신가요?
아, 네, 없으시네요. 다음은 십 번. 십 번 있으신가요? 오, 아, 아까부터 되게 열심히 경기를 봐줬던 우리 십 번 관객님. 다음은 이십 번. 이십 번 있으신가요? 오, 네, 이십 번. 다음은 마지막인데, 마지막은 또 티투 팀 응원하시는 분들 많이 받았으니 디원 팀에서 한번 뽑겠습니다.
마지막?
삼십팔 번, 삼십팔 번 있으신가요? 어, 네, 뒤에 삼십팔 번 관객분이 있었습니다. 네, 저희 마스크까지 증정 다 끝났고요. 오늘 이렇게 참여해주신 분들 정말 다 감사드립니다. 끝까지 자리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 이어질 행사에서도 정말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